사랑해요. 주의 자비 변치 않네. 내 모든 삶 주의 손에 있네. 난 눈을 뜰 때부터 잠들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 복된 새벽 우리에게 귀한 시간, 귀한 은혜 주시고 소망의 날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주님 지혜를 얻고 새 힘을 얻고 새 능력을 얻으며 살아갈 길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이 주 안에서 복이 되는 것은 주의 말씀을 쫓으며 말씀에서 들은 것을 깨달아 그것을 삶에 실천할 때 일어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채찍질 하시더라도 책망하시더라도 그것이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깨달아 회개케 하여 주옵소서.
음, 아멘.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본격적으로 암몬 자손과 전쟁을 치르고 승리하는 장면이 이제 12절부터 33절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12절부터 28절까지는 먼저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왜 치러 오는지, 그리고 너희가 치러 오는 것이 합당치 않다. 그러니 물러가라. 우리 평화롭게 이 모든 일을 해결하자라고 사자들을 보내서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그런데 암몬의 왕이 듣지 않지요. 암몬 자손의 왕이 듣지 않자 29절부터 본격적인 전쟁을 치르고 33절에 보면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좀 두 가지를 깨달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될 수 있으면 모든 사람들과 화평하며 지내라. 평화롭게 지내라. 사실 지금 입다는 전쟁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냥 암몬 자손이 물러가기를 원했어요. 만약에 전쟁을 하려고 했다고 그러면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싸움으로 나갔겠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주먹을 쓰는 사람 치고 그래도 평화로운 방법을 좀 먼저 택했어요. 왜 그러냐면 전쟁이라는 것은 이 사람이 이미 입다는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큰 용사라는 것은 싸워본 일이 많기 때문에 싸우면 반드시 손해가 끼친다는 거예요. 그것이 말싸움이든 주먹싸움이든 전쟁이든 간에 이 손해가 끼친다는 거예요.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하면서 죽은 사람들, 피해 입은 사람들의 수를 세어보니까 몇십만 명이 되더라는 거예요. 전쟁이라는 것은 비극의 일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입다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될 수 있으면 우리 전쟁 치르지 말고 그냥 너희는 너희가 살던 대로, 우리는 지금 우리가 살던 대로 그냥 두자. 화평하게 지내자. 평화롭게 지내자. 라고 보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암몬 자손 왕에게 돌아갈 것을 권유한 것이죠. 근데 암몬 자손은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뺏으러 와요. 입다가 주먹을 쓰는 사람 깡패라고 했잖아요. 불량배의 우두머리. 근데 이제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길르앗의 우두머리가 돼서 지혜롭게 모든 일을 처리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지혜롭게 처리하려는데 암몬 자손 왕이 따르지 않아요. 이 역사에 관해서 사자들을 보내서 어떻게 하냐면 15절 이후로부터 하나님께서 왜 이 너희 자손의 땅을 차지하게 하셨는지 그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이미 300년 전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 라는 걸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간상으로 보면 300년이 지난 것을 볼 수 있게 되죠. 특별히 이 암몬 자손이 있던 땅은요, 요단 동편에 있던 땅이에요. 그러니까 요단 동편에 있던 땅이었기 때문에 이 땅에 있던 모든 신들을 이제 따르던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어떻게 도망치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또 다른 지역에서 살았을 거죠. 그런데 그 세력이 불어나서 암몬 자손이 더 힘이 세졌고 침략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300년이 지나서 내 땅 찾으러 왔다라고 하니까 입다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니, 300년이나 지났는데 그 사이에 뭐 했냐? 우리는 이미 정착했고 너희도 그곳에서 정착하지 않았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의 신이 그 땅을 차지하게 했다면 우리도 우리의 하나님이 이 땅 차지하게 했으니 이거 당연한 거 아니냐. 우리가 차지했으니 더 이상 너희들은 아무 그 힘을 쓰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25절이에요. 이제 네가 모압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를 찾지 아니하였느냐? 지금 너희가 하는 일이 마땅치 않다. 300년도 지났고 이미 각자 정착했으니 우리 그냥 화평하게 지내고 떠나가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다의 입장에서는 이 일들이 서로 손해보지 않게 피해보지 않게 잘 끝나기를 원해서 사자를 보내고 설득을 한 거죠. 그런데 암몬의 왕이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했다. 암몬 자손은 끝까지 전쟁에서 우리 선조들이 빼앗긴 땅, 400년 전에 빼앗긴 땅 되찾겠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자 이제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되죠. 그런데 시작되기 전에 우리가 앞에서 입다를 먼저 부른 건 누구죠? 길르앗 자손이잖아요. 길르앗 자손의 장로들이 입다를 불렀어요. 쫓아내, 그러니 입다가 뭐라고 했어요? 쫓아낼 땐 언제고? 어려움이 당하니까 와서 찾아해달라 하느냐. 그러니까 장로들이 협상을 하잖아요. 이 전쟁을 네가 이기게 하면, 이 전쟁을 네가 이끌어가면 너 입다 너를 우리 길르앗 자손의 대장뿐만이 아니라 머리로 삼아주겠다. 그러니까 머리가 되겠느냐라고 하니까 당연히 머리도 될 수 있다. 그럼 계약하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계약했다고 했잖아요. 자, 이렇게 된 이후에 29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이제 임해요. 사람들이 불렀는데 입다가 평화롭게 이 일들을 해결하고자 했으나 해결되지 않고 암몬 자손이 전쟁을 치르고자 하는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이제 입다에게 임하게 됩니다. 29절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이제 본격적인 전쟁의 준비가 끝난 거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장 되셔서 이끌어 가실 때 우리는 그 뒤를 쫓아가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에훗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가 에훗을 봤잖아요. 왼손잡이 에훗이 싸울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에훗이 상대방, 그동안 자신들을 지배했던 왕을 물리치고 죽이고 도망치면서 주님이 치르시는 전쟁에 많은 사람들은 그냥 동참하기만 하면 됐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혼란스럽게 하시고 그들끼리 싸우게 하시거나 그들끼리 놀라서 도망가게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기드온을 통해서도 볼 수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용맹한 사람이라도 자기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죠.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내 힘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죠. 만약에 입다가 내 힘 가지고 싸웠다면 전쟁에 큰 용사라고 그랬잖아요. 전쟁에 능한 사람이라, 싸움에 능한 사람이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을 수 있었어요. 만약에 입다가 입다의 자신의 힘으로 싸웠다면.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영적 전쟁 치르고 많은 일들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면 우리 입에서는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말이 절대 안 나와요.
아버지.
그러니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하게 하신 것이다라는 고백이 나오도록 하나님의 영이 임하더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도 성령 충만하면 누가 하셨다라고 고백해요? 하나님이 하셨다.
아멘.
그런데 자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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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아직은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버지.
히스기야가 병에 걸렸잖아요. 발이 썩어져 가는 병이 걸렸어요. 잘라낼 수밖에 없고 좀 심해지면 죽게 돼요. 그런데 선지자를 보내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치유해 주신단 말이에요. 치유됐다는 말을 듣고 적국에서 와서 축하 사절을 보내요. 사절을 보낼 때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아요. 뭘 자랑해요? 내가 가진 곡간을 자랑해요.
아멘.
그러니 하나님이 보시고 어떻게 해요? 마음이 불편하시잖아요. 우리가 내 삶 가운데 전쟁을 치르고 내게 만약에 승리가 왔고 내가 뭘 이루어진 모든 일이 있었다면, 응답받은 모든 일이 있었다면 그건 다 누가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쫓았기 때문에 가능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31절 내가 암몬 자손에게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주문에서 나를 영접하는 이렇게 넘겨주시면 하고 서원하는 장면이 나오죠. 30절, 31절. 자, 그리고 32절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매 하고 아로엘서부터 민니까지 20성을 붙이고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물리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모든 전쟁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내 모든 삶의 모든 역경을 이겨나가고 내가 인내하고 그것을 견뎌나가지만 그 힘을 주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만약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말로만 된다면 그게 참 좋은 거지만 그렇지 않을 때 문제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도 어떻게 해요? 같이 싸워야 되지만 견디고 또 함께 힘을 합쳐야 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움직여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 움직일 때에 하나님이 앞서 가신다라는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기쁨을 찾게 되고 누리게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요단 동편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이 궤가, 언약궤가 먼저 1km 앞서 갔잖아요. 앞서가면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걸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주의사항은 뭐냐? 섣부른 말은 하지 마라.
아멘.
30절 31절 볼까요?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자, 이 부분에 관해서 사실 인신공양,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일에 관해서는 이방의 신들에게 바치던, 하나님을 섬기던 이스라엘에게는 동물 제사가 이제 있었지요.
아멘.
그런데 다른 나라들, 우상을 섬기던 나라들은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습관이 있었단 말이에요. 전통이 있었어요. 그럼 이 이야기를 했다는 건 뭐예요? 두 가지 의미로 본답니다. 첫 번째, 지금 그냥 하나님께 진짜 번제물로 드린 게 아니라 성막의 일꾼으로 보냈다. 우리 사무엘 있잖아요. 사무엘이 그렇게 드려졌던 것처럼 지금 입다의 딸도 그렇게 드려진 것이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싸우고 나서 제일 먼저 나온 게 누구예요? 34절 보니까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으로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궁녀라. 외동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에요. 자기가 서원한 것 때문에 지금 딸이 어떻게 해요? 네, 번제물로 바쳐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냥 성막의 일꾼으로 평생 성막지기로 보낸다라는 의미와, 두 번째는 진짜 제물로 바쳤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딱 보면 만약에 성막에서 봤으면 성막에 바쳐진 사람이라면 성막의 일꾼으로 바쳐졌다면 찾아가서 만났으니, 그죠? 만나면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35절 입다가 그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참 잘해야 돼요. 가볍게 말해서는 안 돼요. 감정적인 말 따르지 하지는 말라고 그랬잖아요. 감정적인 말 딱 뱉고 나면 항상 후회하는 일이 따라와요. 내 마음이 후회가 되고 내가 행동했던 것이 후회가 되고, 감정적인 말을 하기 시작하면요, 그때부터는 뭐예요? 모든 관계도 문제가 생겨요. 그것은 어떤 나의 모든 바운더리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 말에 진짜 좋은 말들을 담아야 돼요. 말에 신중해야 되더라는 거예요. 말에 신중한 것이 우리 삶에 복이 되는 겁니다. 주의해야 될 사항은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섣부르게 약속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섣부르게 약속하지 말아야 돼요. 결국은 이 일들로 인해서 진짜 아마 역사학자들이 보는 의미로 본다면 이 본문을 봤을 때 입다는 진짜 자신의 딸을 제물로 드렸다는 거예요. 이방의 전통을 따랐다는 것은 그만큼 입다 스스로가 얘기했을 때 가볍게 이야기한 것처럼 이스라엘 전체에 뭐가 퍼진 거예요? 우상을 섬기면서 사람을 제물로 드린 일에 습관이 퍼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죄악의 일들을 벗어버리는 일이 얼마나 힘들다는 걸 볼 수 있죠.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말을 섣부르게 했을 때 그 고통은 누구에게 와요? 입다에게 왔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후회할 일을 만들지 말자.
아멘.
우리가 가장 크게 속담으로도 이야기하지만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다라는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 잘못하면 관계 깨지고 사람끼리 싸우게 되고, 제가 그런 일 수없이 봤어요. 심지어 교회도 떠나요. 관계가 깨지니까. 우리 삶은 말이 중요한 거예요. 가볍게 말하지 말자. 신중하게 말하자.
아멘.
신중하게 말하는 자가 금을 얻고 지혜를 얻는다라고 잠언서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멘.
우리는 이 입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잘 얻어야 됩니다. 첫 번째, 우리는 화평하게 지내는 일을 반드시 실천해야 됩니다.
아멘.
네, 어떻게든지 화평이 우선이다. 만약에 싸울 일이 생긴다면 우리는 지혜롭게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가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다라는 건 입다 스스로의 힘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아버지.
자, 그러니 우리는 겸손히 주님 따르는 삶이 되어야 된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의해야 될 것, 늘 말에 신중하자.
아멘.
가볍게 가볍게 말하지 말자. 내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자랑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야 돼요.
아멘.
말에 신중할 때 그 신중함이 결국 우리의 삶의 지혜가 되고 금이 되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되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 복이 있는 삶이 무엇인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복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지혜를 얻었습니다. 주님, 많은 사람들과 화평하게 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화평을 이루려 애쓴다 할지라도 만약에 상대방이 화를 내고 우리와의 관계를 끊고자 한다면 주님, 우리가 그것에 상처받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좋은 관계로 회복되게 하시고 좋은 만남이 있게 하시고 좋은 소망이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아멘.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성령을 따를 때에 주님 크신 은혜와 지경이 넓혀지는 일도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복된 일들이 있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쫓는 십자가 군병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리하여서 영적 전쟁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삶도 주님 때문에 승리하였습니다 라고 자랑스럽게 고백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주의하겠습니다. 말에 신중하겠습니다. 말에 진실하겠습니다. 진중히 말하겠습니다. 주님, 성령 하나님, 우리 입술에 추를 달아주셔서 우리가 말에 은혜가 있게 하시고 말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가볍게 말하지 아니하여 우리 자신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상처를 입히는 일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를 끼쳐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이후로 우리 성도님들 기도할 때 힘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기쁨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의 기도의 제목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해요. 주의 자비 변치 않네. 내 모든 삶 주의 손에 있네. 난 눈을 뜰 때부터 잠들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음성 불 가운데 날 인도해 흑암에서 안위하시는 주님, 그는 나의 아버지, 그는 나의 친구, 난 거하리 주의 선하심에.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 좋으신 하나님, 나의 호흡 끊길 때까지 난 노래해 주의 선하심을. 내 평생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 정녕 나를 따르리니 두려움 없도다. 내 삶을 드려 주께 순복해 모두 드립니다. 주의 선하심 인자함 나를 따르리니 내 평생의 선하심과 주의 인자하심 정녕 나를 따르리니 두려움 없도다.
삶을 드려 주께 순복해 모두 드립니다. 주의 선하신 인자 나를 따르리니.